좋아하는 호수 가까이 정박해 있는 배 위에 서서 바람이 물 위에 파문을 일으키며 불어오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멀리 해협에서는 모터가 멈춘 배가 이리저리 표류하고 있었습니다. 강한 바람이 호수 표면에는 흔적을 남기는 데 그치지만 해협에서는 물결을 지배했던 것입니다. 나는 주님의 기쁨을 생각할 때 종종 그 장면을 떠올립니다. 우리는 일상적인 일이나 지극히 사적인 이야기처럼 삶에서 겉으로만 드러나는 사건에 쉽게 동요됩니다. 목회 초년엔 나는 다른 목회자가 한 불친절한 말에 집착해서 몇 주일을 보냈던 경험이 있습니다. 나중에 병원에 있는 중환자들을 방문하고서야 내가 얼마나 대수롭지 않은 말에 집착하고 있는지 깨달았습니다. 참된 기쁨은 순간적인 환경의 변화에 영향받지 않습니다. 참 기쁨, 곧 하나님의 기쁨은 우리가 경험하는 일상의 번잡함 속에서도 존재합니다. 중요한 것은 역경의 한 가운데에 놓일지라도 거룩한 기쁨의 근원이신 주님께 의지하는 법을 배우는 일입니다. 이렇게 할 때 우리는 지칠 줄 모르는 하나님의 견고한 능력의 문을 두드려 변화된 삶의 길로 들어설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분의 임재를 경험할 때 깊이 흐르는 주님의 기쁨은 우리 것이 됩니다. 구약 성경 속의 인물들은 시련 중 여호와가 함께 하심을 약속받음으로 용기를 얻었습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하느니라. 다윗은 자신의 기쁨이 하나님의 임재로부터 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모든 일을 주님께 하듯 하고 기도와 말씀으로 매일 주님을 대하며 지혜와 능력을 위해 성령님을 전적으로 의지할 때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우리의 삶 중심에 모실 때 하나님의 심원한 기쁨과 마주하게 됩니다. 하루를 지낼 때, 아침에 일어나고 밤에 누울 때 당신의 초점은 그리스도이십니까? 아니면 내 앞에 놓여진 문제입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지 말라. 이것은 우리가 매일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에 우리 마음의 초점을 고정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문제를 대하지만 마음과 생각으로는 그리스도가 그 문제를 해결하실 것을 바라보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님에게는 어려울 것이 없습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로 마음을 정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기쁨의 지속적인 영향 아래 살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 되기를 힘쓰노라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데 관심을 둔 사람은 자신의 성취를 위해 주변 사람이나 주변 환경을 바라보지 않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변하지 않는 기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우리의 소망이 되면 우리는 거친 말에도 친절하게 대답하고 곤경을 믿음으로 대하며 우리에게 나쁘게 행하는 사람들을 용서하게 됩니다. 변덕스런 주변의 환경이 당신의 기쁨의 질을 조종하지 못하게 하십시오. 당신의 영혼 깊은 곳에 있는 것, 곧 그리스도 예수가 참 기쁨을 결정한다는 사실을 명심하십시오. 그분의 임재를 경험하고 당신의 감정과 의지의 중심으로부터 주님과 동행하십시오. 그리고 당신이 하는 모든 일을 통해 주님을 기쁘게 하십시오.